타락된 인간은 신령에 대한 감성이 극히 둔하기 때문에 대개 진리면에서 치중하면서 복귀섭리 노정을 따라가게 됩니다. 새 시대의 섭리를 담당하고 나왔던 성현들이 그 시대의 사람들로부터 박해를 받고 살해당하는 등 그 시대의 희생자가 되곤 하였지요. 네, 그렇습니다. 예수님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는 구약 율법에 집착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. 네, 그렇지요. 그 시대에는 어둠이 내리고 새 시대에는 이미 여명이 튼다. 낡은 역사의 종말기는 바로 새 역사의 시창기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구약과 신약시대가 그랬고 신약과 또한 새로운 말세. 예. 예수님께서 다시 신약시대의 종말기에 새 하늘과 새 땅을 위한 새로운 섭리의 중심으로 오셔서 새 시대 건설을 위한 새 진리를 주실 것입니다. 네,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장차 재림하시면 자기가 많은 고난을 받으며 그 세대에 버림을 받을 것이라고 예언하신 바 있습니다.